과연 조합 아이템 모두 두 개를 지닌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 코드들이 3개가 나와서 일단 징크스 챙겨줍시다. 먹으면 치명타. 이거는 돌려요. 세나 사고 무난하게 위대한 결의 가고 돌렸는데 이 정도도 안 뜨면 사실상 리롤덱을 하기에는 좀 어렵죠. 여기는 리븐덱 할 것 같아요. 이렇게 8비트라서 쓰기 좀 그래요. 올라프 pentakill? 아, pentakill인 거 살짝 아쉽긴 한데 들고 갑시다. 팔고 다음 레벨 때 나르까지 넣으면서 세팅을 해주죠. 수은에다가 원래는 거결 하나를 더 세팅해줄 생각이었는데 각이 안 나오네. 리븐에다가 일단은 충꾼에 벙크 맞춰주고 이걸 돌리면서 세팅을 좀 해주세요. 이거 연승 달리고 있는 거 깬 건 좋죠. 나이스. 곡궁이 심지어 바이한테 있어서 바이템 빼고 정손 내가 봤을 때 나드한테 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바이에다가 이거 팔아주고 정손 바이 다시 넣어주고 거결, 거결 리돌 돌려서 올라프 받아주시고 일단 10원 이자 챙길 수 있고 올라프 이거 거결 스택만 다 쌓이면 진짜 다 패고 댕길 수 있거든요. 아, CC기 때문에 안되네. 케일에다가 바이 이성 찍어주시고요.
수은이 너무 일찍 끝난다. 유전자의 망토. 징크스 팔고, 바이 팔고, 그라가스랑 탐켄치 팝시다. 나이스. 한 번에 다 띄었고, 레벨업 시키고 돌리고 세팅을 해줍시다. 우르곳을 메인으로 해서 컨트리를 갈 생각인 것 같습니다. 삼성 일찍 지켜서 이기기 쉽죠. 천군만마 보다는 찬테모 가죠. 오! 잠시만. 이건 아니지. 나드 그라가스. 아, 이거 큰일인데? 그럼 케일도 삼성각을 좀 봐주는 게 좋겠는걸? 네, 세라핀데 탐켄치까지 사주고 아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먹고 케일한테 내셔 주시고요. 레벨업 시키고 나르 넣고 아무 팔면서 30골드 이자 챙겨주시고 있긴 한데 일단 펜타킬 상징 만들어주시고, 아니다, 케일한테 줄게요. 그래도 내셔가 꽂혀져 있어서 이 첫 스킬을 쓰면 정손에 조금이라도 마나통 채우는 느낌? 첫 스킬 써야지 내셔가 발동되기 때문에 일단 한동안은 다 패고 다닐 거예요. 코르키 만났고, 코르키 이게 1코스가 이만큼 안 뜨면, 심지어 이거 별들의 탄생까지 먹었는데 이 정도면 좀 많이 말린 판이에요. 코르키 하나 찝어주시고요. 켈 리돌덱? 켈까지 완성시켜도 될 것 같아. 탐켄치에다가 켈 리돌 좀 돌립시다. 잘 안 나오네. 대천사 넣어주고 용발까지 세팅을 해줄까?
용발 세팅까지 좋을 것 같은데. 양 사이드 버리고 새로 고침에다 묶은 다음에 자크에다가 제드에다가 모데카이저 코르키. 근데 케일이 지금 한 장만 나온 거 보면 솔직히 이거 뽑을만 하긴 해. 올라프 리롤덱 못 막죠. 세트. 용발 세팅 해주죠. 나이스. 올라프가 쌍거결이라서 아리한테도 잘 안 죽습니다. 이러면 곡궁 먹어서 이것도 안 되네. 이러면 쓸크치 먹읍시다. 케일, 케일. 이거 모데카이저 팔고 세팅을 합시다. 일단 여기 디스코인데 트페가 아직 안 나와서 직스를 살짝 메인으로 쓰는 것 같아요. 저는 지속싸움 가면 갈수록 좋아요. 케일도 대천사라서. 와, 드디어 케일 한 장 나왔네. 이것도 이 정도 맞춰줬으면 진짜 잘 맞춰진 거예요. 질도 잘 나오고. 이거 가덴 템이 솔직히 살짝 아쉬운긴 하겠다, 얘는. 나이스. 가덴 템만 조금 더 잘 돼 있었으면 내가 졌을 거야. 리돌 좀 계속 돌리면서 곡궁 구인수 넣을 수 있죠. 돈에다가 곡궁 안 나오나? 곡궁 나왔으니까 여기에다가 거결 하나 세팅해주고 종손을 뺄까 대천사를 뺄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 구인수에 내셔에 대천사하고 정손 나드한테 줍시다. 이제 슬슬 질 때가 되긴 했어, 솔직히. 오, 나이스. 와, 대천사 넣길 잘했다. 와, 이렇게 KD 한 번에 갑자기 잘 뜬다니까. 이거는 이번 턴에 KD 뽑읍시다. K 뽑고 레벨업하고 자크 하나 더 넣고, 이거 그냥 팔렙 가서 6 난동꾼 맞추는 게 제일 좋긴 해, 솔직히 말해서. 이거 K 지속싸움이라서. 나이스. 아, 물려 좋아. 이거 여기부터 그냥 빠르게 녹이고 간단 마인드. 거결 스택 다 쌓았죠? 나이스. 클론이라서 쉽게 이겼습니다. 그냥 라바도 진 버리고 4, 8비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맞네. 이게 가렌이 체력이 계속 증가하다 보니까 이런 템보다는 용발 이런 거, 용발 거결 이런 템이 훨씬 좋거든. 아리가 있어서 아리 덱 카운터로는 일라오이 만한 게 없긴 해. 무인수랑 내셔랑 스택 야무지게 쌓고 있죠. 세트 주먹 한방. 리븐에다가 눈에 리븐 받아주면서 큰일 날 뻔했다. AP, AD, AP, AP, AD. 우리 소나 스킬 한 번만 써주면 좋을 것 같은데.
소나 넣는 거는 절대 아닌 것 같아. 카서스에 자크, 그라가스, 컨트리 못 이겨요. 카서스 궁 한 방이 어느 정도? 안 나오네. 내가 이길 수 있는 애들은 잘 없어 이제. 얘네들끼리 그냥 다 잡히는 수밖에 없어. 하나 갔죠? 어차피 저 한타 버티고 여기 끼리끼리 만나면 애들 가거든요. 카서스 찍어주고 탐켄치 대신 이거 넣어주고 어느 정도 세팅이 됐어요. 7pentakill. 아까 전에 이렇게 세팅을 했어야 됐는데 제가 세팅을 제대로 못했어. 근데 큰일이다. 이 아리 스킬 선우 맞는 애들 올라프도 했으면 안 됐는데 올라프가 돼버렸네. 카서스 궁으로 짜잘짜잘한 애들은 다 잡았고 그럼 약하게 맞죠? 펜타킬 상징 먹을게요. 아닌가? 자크한테 줍시다. 자크한테 주고, 자, 연운 그냥 자크한테 줘서 이거 기절 빠르게 쓰게 만들자. 앞라인은 다 녹였는데 나이스. 이거는 올라프를 이런 세팅으로 해줍시다. 올라프가 뒷라인 잡았죠? 나이스 컷. GG. 와, 이걸 1등하네.